안녕하세요. 비기너의 주식 이야기를 시작할 캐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티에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티에프로 일 점 육 trillion 달러나 되는 자금이 이티에프로 유입되면서 ETF 자산 총액이 최고 fifteen trillion dollars를 기록했습니다. 반면에 The Investment Company Institute 아이씨아이 보고서를 따르면 뮤추얼 펀드에서 thirty-four point five two billion 달러가 유출됐습니다. 그렇다면 왜 자금이 뮤추얼 펀드에서 나와서 이티에프로 들어가는 걸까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일에 씨엔비씨 하프타임 방송에서 유명한 금융 해설자이자 Reith Wealth Management의 씨이오 조시 브라운은 투자 전문 사업 내에서의 ETF 선호 추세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뮤추얼 펀드를 팔아서 생기는 커미션보다 이티에프를 팔아서 얻는 수수료 기반 수입을 더 선호하는 추세가 뮤추얼 펀드에서 자금이 유출되는 중요 이유로 보았습니다. 예를 들자면 커미션은 펀드를 판매할 때만 수입이 생기지만 수수료 기반 수입은 관리 중인 전체 자산의 퍼센테이지를 수입으로 받기 때문에 더 안정적이고 복리소득으로 인해 수입도 더 커지는 거죠. 물론 이티에프가 인기 있는 이유가 이것만은 아니겠죠? 이티에프와 뮤추얼 펀드의 다른 점을 알면 더 쉽게 이해가 됩니다. 이티에프와 뮤추얼 펀드는 둘 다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투자 옵션입니다. 하지만 몇 가지 방식에서 다른 점이 있는데요. 첫째, 이티에프는 유지 비용이 적게 듭니다. 이티에프는 일반적으로 뮤추얼 펀드보다 수수료가 낮습니다. 예를 들어 인덱스 이티에프의 평균 비용은 영 점 오이 퍼센트인 반면 인덱스 뮤추얼 펀드 비용은 평균 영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뱅가드 설립자 잭 보글은 평균 투자자를 능가하고 싶으면 the cost of participation, 즉 참여 비용을 줄이라고 했는데요. 워렌 버핏도 비전문 투자자들에게 저비용 에스앤피 인덱스 펀드에 투자할 것을 권장했고 아내의 유산도 구십 퍼센트를 저비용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만 단기 정부 채권에 투자하도록 지시했습니다. 낮은 수수료가 이티에프의 가장 큰 장점이라 할 수 있죠. 둘째, 이티에프는 주식처럼 주식 거래소에서 하루 종일 거래되지만 뮤추얼 펀드는 시장이 마감된 후 하루에 한 번만 거래됩니다. 시장에 진입할 시점, 빠질 시점은 이티에프를 통해서 컨트롤이 훨씬 더 유리하죠.
셋째, 관리 대부분의 이티에프는 수동적으로 관리되는 반면 대부분의 뮤추얼 펀드는 펀드 매니저들에 의해 적극적으로 관리됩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적극적으로 관리되는 이티에프도 점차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넷째, 이티에프는 세금 효율이 더 높습니다. 뮤추얼 펀드는 자금 유입 또는 상환을 위해 보유 자산을 투자자의 의향은 관계없이 매수하거나 매도해야 합니다. ETF 관리자는 보유 주식을 기초자산으로 교환하거나 그 반대로 교환할 수 있어서 과세 발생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뮤추얼 펀드는 일반적으로 이티에프보다 더 높은 최소 투자 비용을 요구합니다. 이티에프가 뮤추얼 펀드보다 인기 있는 이유에는 위에서 언급한 ETF 장점들 외에도 뮤추얼 펀드가 에스앤피 오백에 비해 성과가 낮은 것도 큰 이유입니다. 뮤추얼 펀드는 적극적인 관리를 통해 시장 지수나 다른 벤치마크의 성과를 초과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요. Motley Fool Report를 따르면 에스앤피 오백을 능가하는 뮤추얼 펀드는 약 사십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에스앤피 글로벌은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 그리고 십오 년 동안 수수료를 제외한 Active Mutual Fund의 성과와 에스앤피 벤치마크 지수의 성과를 비교하는 에스피바 에스앤피 Index versus Active 점수 카드를 연간 두 번 발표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기준으로 대형 주식 뮤추얼 펀드 매니저들의 오십칠 퍼센트가 에스앤피 오백을 능가하지 못했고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지난 십오 년 동안 대형 주식 active 뮤추얼 펀드의 팔십팔 퍼센트가 에스앤피 오백을 능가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짧은 삼 년 기간을 보더라도 약 팔십 퍼센트가 벤치마크를 능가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여러 이유들로 인해 이티에프가 선호되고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대표적인 에스앤피 오백 ETF, 브이오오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브이오오는 장기적 에스앤피 지수를 가장 일치하게 따르는 Passive Index 이티에프로 낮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수수료가 가장 큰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VOO 이외에 에스피와이도 인기가 있지만 에스피와이는 영 점 영구 퍼센트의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죠. 워런 버핏이 운영하고 있는 Berkshire Hathaway는 브이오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 인기 있는 이티에프를 하나 더 언급해 본다면 Cyber Security ETF, 사이버이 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사 년 Capital Area Planning Group의 Malcolm Etheridge는 First Trust Nasdaq Cyber Security ETF, Cyber 이티에프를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추천하는 이티에프로 뽑았습니다. 그 외 많은 주식기관에서도 사이버 이티에프를 추천하고 있는데요.
CIBR은 기술 및 제조 부분의 사이버 보안 분야에 참여하는 회사들의 성과를 추적합니다. 이 주식의 대표적인 holding에는 CrowdStrike, Cisco, Palo Alto, 그리고 Broadcom 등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토픽으로 영상 올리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